귀한 인연이길. 진심 어린 맘을 주었다고 해서, 작은 정을 주었다고 해서, 그의 거짓없는 마음을 받았다고 해서, 그의 깊은 정을 받았다고 해서 내 모든 것을 걸어버리는 깊은 사랑의 수렁에 빠지지 않기를. 한동안 이유 없이 연락이 없다고 해서 내가 그를 아끼는 만큼, 내가 그를 그리워하는 만큼 그가 내게 사랑의 관심을 안 준다고 해서 쉽게 잊어버리는, 쉽게 포기하는 그런 가볍게 여기는 인연이 아니기를. 이 세상을 살아가다 힘든 일 있어 위안을 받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기를. 그리고 나이기를. 이 세상 살아가다 기쁜 일 있어 자랑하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기를. 그리고 나이기를. 이 세상 다하는 날까지 내게 가장 소중한 친구, 내게 가장 믿어온 친구, 내게 가장 따뜻한 친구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가 당신이기를. 그리고 나이기를. 이 세상 다하는 날까지 서로에게 위안을 주는, 서로에게 행복을 주는 따뜻함으로 기억되는 이가 당신이기를. 그리고 나이기를. 지금 당신과 나의 인연이 그런 인연이기를. 무소유중 법정지음.